경매가 붙었던가요, 또?
예.
언제부터 시작이 된가요, 또?
안녕하세요. 전소장이 대신가는 부동산 경매 현장 임장. 오늘 임장할 부동산은 거제시 거제면에 위치한 전원주택입니다. 총 다섯 채가 경매에 나왔는데 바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건 번호가 이천십구 타경 만 삼천십 번 사건이고요. 어, 물건이 총 다섯 개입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총 다섯 개고요. 이런 경우 일단 물건 번호 기입을 꼭 하셔야 되고, 주소가 어, 거제시 거제면 오수리 육백칠십삼에 이십오 외 일 필지고요. 어, 물건 종류는 주택, 전원주택입니다. 감정가가 어, 물건별로 조금 다를 건데 일단 첫 번째 물건 일 번 물건은 삼억 육천 정도 감정이 됐고, 현재 이제 기일이 변경이 돼서 언제 될지 아직 미정입니다. 경매 일자 미정이고, 만약에 진행이 되면 지금 한번 유찰이 됐기 때문에 감정가의 칠십 퍼센트인 이억 오천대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어, 밑에 설명드릴 건데 현재 이 물건들은 요 다섯 물건 전부 지금 유치권, 유치권의 행사 중입니다. 실제 현장에 가보니까 유치권으로 이렇게 점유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유치권의 성립 여부는 한번 잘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토지는 도로 포함해서 백삼십일 평 정도 되고요. 건물은 어, 일, 이 층에서 연면적이 사십삼 평 나오네요. 건물 전부 토지 지분으로 되어 있는데 이 지분은 왜 일 필지인데 이 지분은 도로입니다. 도로이기 때문에 토지 건물 일괄 매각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각 물건 현황 보시면요. 일단 토지가 두 필지입니다. 거제시 거제면 오수리 어, 육백칠십삼 이십오 번지, 여기 이제 대지고, 대지가 백십일 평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물건 다섯 개 공통으로 들어간 도로인데 여기 오수리 육백칠십삼 이십구 번지입니다. 요, 요게 이제 공통적으로 들어간 도로입니다. 이게 한 이십 평 정도 되고, 그래서 전체 면적은 도로 포함해서 백삼십 평이 조금 넘는데 실제 대지는 백십 평이 조금 넘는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건물은 이천십칠 년에 지어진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이 계층입니다. 이 계층이고 일 층이 스물여섯 평 정도 되고 이 층은 열일곱 평 정도 되고, 아마 내부에 유치권을 주장하는 분들이 계셔서 자세히는 못 봤는데 내부 복층 계단으로 이어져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토탈, 어, 연면적이 사십삼 평 정도 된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렇게 합쳐서 감정가가 삼억 육천 정도 되겠습니다. 자, 임차인이라고 보시면 일단은 여기 점유를 하고 계십니다. 점유를 하고 계시고, 어, 뭐 등기 후에, 경매 등기 후에 전액신고를 했는데, 아무래도 점유를 하고 있는데, 어, 유치권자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 실제 현장에서도 뭐 플랜카드라든가, 어, 실제 그 유치권자라고 하는 분이 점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나서 자세히, 영상은 자세히 찍지는 못했는데, 통상 이런 공사를 하게 되면 담보대출을 받을 때, 어, 은행에서 유치권 배제 특약을 적습니다. 입찰을 하실 분들은 이게 이제 계속 진행이 될지 모르겠는데, 어, 확인하실 분들은 채권자, 자, 등기에 보면 채권자가 지금 새마을금고죠. 이 새마을금고에 연락을 하셔서, 아, 그러니까 대출 받을 당시에 유치권을 배제하는 특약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고, 어, 뭔가 전략을 짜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등기부 등본 보시면 일단은 유치권은, 어, 제껴놓고, 어, 경매로 낙찰이 되면 이천십칠 년 십이월 사일에 요 근저당권 포함해서, 어, 밑으로는 전부 말소가 된다 보시면 되겠고요. 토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사일에 요 근저당권 포함해서 경매로 낙찰되면 일단은 요, 요 아랫부분들은 전부 말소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치권은 실질적으로 한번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번 물건도 뭐 거의 동일하고요. 그리고 삼 번 물건도 거의 비슷합니다. 대지 평수하고 건물 면적이 조금씩 다른데 거의 비슷하고 전부 유치권을 주장하는 분들이 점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전부 점유를 하고 있다 보시면 되고, 일단 아직 기일이 확정이 되지 않았는데 시간이 좀 여유가 있으니까 아까 말씀드린 뭐 채권자를 만난다던가 또 유치권자를 만난다던가 해서 어, 유치권 성립 여부를 한번 따져보시고, 또 성립을 한다면 어, 어느 정도 선에서 어, 협의가 될런지 그런 부분도 한번 확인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적도 상으로 한번 보시면요. 요 일대가 지금 전부 전원주택 촌입니다. 전원주택 촌이고, 물건은 다섯 개인데, 요렇게 다섯 개인데, 여기 일 번 물건, 이 번 물건, 삼 번, 사 번, 오 번 물건이고요. 여기 도로, 이 도로는 각 물건마다 이제 지분으로 한 약 이십 평씩, 어, 도로 지분을 갖고 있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도로로, 어, 메인 도로로 이렇게 이어지죠. 그래서 이렇게 일단 보시면 되고, 여기는 이제 계획 관리 지역이고요.
자, 지도상으로 위치 간략하게 보시면요. 어, 거제시 거제면은 거제시청 기준 어, 남서쪽, 남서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조금 더 확대를 해보면 요 거제면에, 거제면에 특히 요 명진리, 여기는 지금 이제 문재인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 생가가 있는 곳입니다. 참고로. 그리고 여기가 이제 해당 물건인데, 지금 요렇게 보시면 지금 여기 어, 산을 파헤친 부분이 보입니다. 이렇게 쭉 산을 파헤친 부분이 보이는데, 어, 요렇게 지금 터널 공사 중이에요. 여기가 지금 어, 상동 신도시 상문동이고요. 여기에 일단 케이티엑스, 케이티엑스가 들어온다고 현재 어, 예정이 일단 돼 있습니다. 예정이, 예정이 돼 있고, 또 여기는 상문동, 고현동 시내 쪽으로 갈 수가 있죠. 이 거제면은 교통이 좀 불편했던 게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시내 쪽으로 왔어야 되는데, 요 터널이 올해 유월, 유월, 칠월, 올해 중순에 개통 예정입니다. 요 터널이 개통되면 이렇게 돌아가던 길을 질러서 갈 수 있겠죠. 질러서. 그래서 요 거제면은 이제 교통이 편리해질 전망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질러서 가게 되면 여기, 여기에 지금 케이티엑스 거제 역사가 일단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직 확정은 안 됐는데 가장 유력한 거제 케이티엑스 역사 후보지로 지금 정해져 있습니다. 아직 확정은 안 됐습니다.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쭉 확대를 해보면 여기서 이제 바다는 안 보이더라고요. 바다는 안 보이는 것 같고, 물건이 총 다섯 개죠. 요게 일 번 물건, 이 번 물건, 삼 번, 사 번, 오 번 물건이고, 여기 이렇게 도로가 이렇게 쭉 있죠. 여기 한 필지예요, 도로가. 요 도로 필지를 요 전체, 여기 있는 전체 집들이 아마 지분으로 갖고 있을 거, 갖고 있는 걸로 보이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요 물건, 다섯 개 물건에도 요 지분을 다 갖고 있습니다. 어, 현장에 유치권을 주장하는 분이 계시고 해서 어, 영상을 제대로 찍지 못했는데 주변 여건, 여건을 현장에서 조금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바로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어, 단지 내, 전원주택 단지 내 도로입니다. 도로고 주변에 이렇게 유치권을 행사하는 현수막들이 걸려 있고요. 그리고 어, 점유도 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자, 주, 주변은 전부 전원주택 촌인데 어, 한 열 몇 채가 되는데 그 중에 다섯 채가 지금 경매에 나와 있고, 어, 유치권을 주장하는 현수막도 걸려 있고 실제 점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진입로죠. 진입로. 진입로에는 도로가 아주 잘 닦여 있고요. 메인 도로가. 그래서 곳곳에 유치권을 알리는 현수막이 붙어 있고, 또 유치권을 주장하는 분도 만나봤는데, 어, 아무튼 어, 유치권 성립 여부는 아무튼 잘 한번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거제시 거제면 오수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총 다섯 동이고요. 어, 유치권을 주장하는 분들이 계셔서 자세히 찍지는 못했고, 아무튼 어, 유치권 성립 여부 등 잘 따져서 어, 입찰에 들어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경매가 붙었던가요, 또?
예.
언제부터 시작이 된가요, 또?
네, 권리분석부터 매수 신청 대리, 또 명도까지 이상 없이 진행 도움 드리고요. 혹시나 모를 사고에 대비한 어, 보험까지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어, 오늘 보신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고요. 또 여기는 추천 영상인데 이것도 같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